수업에서 방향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수업과 관련해서 좀 더 이제 구체적인 팁이 있을까요?
수업 성장의 단계를 3단계 정도로 나누어 보면 1단계는 그냥 하는 거예요. 교과서가 이미 있고 가르쳐야 될 내용이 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잘 가르칠까에 되게 몰두했던 그런 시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아이들이 막 재미있어 하게 이걸 가르칠까. 교과서 있는 대로가 아니라 이걸 내가 새롭게 수업을 설계해서 이 내용을 전달하는 걸 어떻게 전달할까, 이렇게 설계하는 단계. 진짜 뭘 가르쳐야 되지? 라는 이제 의문이 점점 떠오르는 거예요. 교과서에 있는 이 내용에서는 도대체 이걸 왜 가르치지? 왜 여기서 뭘 가르쳐야지만 핵심인 거야? 이런 고민이 이제 시작되죠. 그래서 그때부터가 약간의 수업이 이제 성장되어가는 시기라고 생각해요. 교육과정 안에 있는 내용대로 디자인하는 단계도 있고, 완전히 정말 새롭게 교과서와 완전 다르게 내가 가져올 수 있는 다른 재료들을 가지고 수업을 설계하는 단계, 여러 가지의 단계가 물론 있겠지만 무엇을 가르쳐야 될까, 그리고 그걸 어떻게 가르쳐야 될까 이제 고민하는 그런 단계가 아마 올 거예요. 제가 요 단계쯤 가니까 그때부터 아이들이 한 명 한 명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전에는 아이들이 이렇게 뭉뚱그려져서 보입니다. 아이들이 한 명 한 명이 잘 배우고 있는가. 예, 진짜. 그래서 모든 아이들이 정말 보이기 시작했어요. 수업할 때 가만히 앞에서만 수업하면 안 된다는 얘기 들으시잖아요. 저절로 돌아다니게 돼요. 아이들이 지금 어떻게 배움이 일어나고 있는가, 이 아이가 어려움을 겪고 있지 않은가를 저절로 확인하고 싶은 마음이 막 드는 거예요. 그래서 한 명 한 명 눈 맞추려 하고 가서 직접 아이가 활동하고 있는 걸, 쓰고 있는 걸 보려고 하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저절로. 그래서 진짜 아이들이 배움이 일어나게끔 고민하게 되는 수업, 이게 교사가 수업이 성장되어가는 방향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가 어느 순간 아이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다 그러면 내가 이제 <laughs> 좀 어느 정도의 경지에 올랐나 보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부터 잘 되지 않는다는데 <laughs> 예, 이게 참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어떻게 단축시킬 수 있을까는 선생님들이 방향을 잘 잡으시는가 아닌가에 저는 달려 있다고 생각하고요.